안녕하세요. 부산 상가 소개해드리는 홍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온 곳은 부산시 사하구 장림동입니다. 부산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순으로 삼 등인 사하구인데요. 해운대구가 일 등이고 그 다음은 부산 진구, 삼 등이 사하구입니다. 제가 직접 와서 보니 정말 인구가 많음이 체감이 되네요. 그럼 사하구 장림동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장림 지하철역에서 도보로 십 분 정도 거리고요. 왼쪽으로는 장림시장이 있고 뒤쪽으로는 주거 밀집 지역이 있습니다. 이 주거 밀집 지역이 재개발이 되면 아주 좋겠네요. 그리고 천육백 세대가 넘는 두산 위브 제니스 아파트가 공사 중이고요. 주변으로 크고 작은 신축 아파트들이 준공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기존의 고정 인구도 많은데 대단지 아파트들까지 들어오면서 지금 이 건물의 가치도 더욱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건물 한번 보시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이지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고 깨끗합니다. 대지 면적은 구십칠 평, 건축 면적은 칠십오 평이며 근린상업 지역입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육 층의 건물이며 주차는 열한 대가 가능하고요. 엘리베이터도 한 대 있습니다. 건물 내부도 보시면서 임차업종 설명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육 층에서부터 보겠습니다. 육 층은 불교대학이 사용 중입니다. 오 층은 필라테스 운동시설이고요. 현재 사 층만 공실입니다. 삼 층은 한의원, 이 층은 치과, 일 층은 핸드폰 대리점과 초밥집, 그리고 지하는 노래방이 입점해 있습니다. 보증금과 월세는 삼억 오천만 원에 천삼백만 원입니다. 사 층 한 호실 공실인 점을 생각하면 준수한 수익률입니다. 특히 지금 건물의 위치가 가덕도와 명지, 그리고 이공삼공 엑스포, 북항 재개발로 이어지는 서부산 개발에 걸쳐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향후 달라질 서부산의 혜택으로 시세 차익도 볼 수 있는 건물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매물의 정확한 정보를 더 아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